자! 아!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야! 야!
오빤 강남스타일.
야!
와, 깼다.
GG.
아!
GG.
아!
와, 씨, 저게 드디어 끝나네. 와.
아! 이 개똥맵 씨.
와, 클리어 축하.
아! 드디어 어떤 계산.
와, 드디어 깨는구나.
드디어 아 씨. 자, 어템 계산 결과 32,967어템.
어떻게 하면.
잠깐만. 야, 경험이 역으로 뭐냐? 뭐였냐?
어, 저거 E랑 I 바뀌어야 돼, 저거.
Experience. 아, 그러네. 레이언스 뭐야? 아, 씨. 아, 드디어.
소에는 어떡할 거냐?
어?
소에.
소에? 야, 우리 토리만큼 뇌절은 더 안 할 거야. 왠지 알아? 이게 우리 토리랑 클릭 타이밍이 거의 똑같거든.
어? 아, 그래서 하겠다는 거임, 안 하겠다는 거임?
그냥 우리 토리, 어?
안 함?
내 바람. 제발 얘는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얘는.
어.
아, 씨.
저긴 빨리 해야지.
그니까 얘 빨리 해야 된다니까 아팅라도 얘도.
어.
아, 야, 수고했다 얘들아. 야, 씨.
와, 드디어 클리어하는 걸 봐버렸어.
야, 이제 녹화 꺼야겠다.